다시 장마철이 된 것처럼 비 소식이 잦습니다. 이번 주도 비 소식이 이어져 기상정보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남해상에 만들어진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현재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 중부지방엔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 남해안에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내일까지 남해안에 최대 팔십 밀리미터 이상, 남부 내륙과 제주도에 최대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비가 내리는 충청과 달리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며 서울의 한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낮아져 광주와 여수가 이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내일 진주의 아침 기온이 이십 도로 출발해 한낮에 이십오 도에 머무는 등 선선하겠습니다. 물결은 대부분의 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정체전선이 차츰 북상하며 수요일인 모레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